야, <laughs> 생선. <웃음> 아! <웃음> 아, 진짜 미치겠네, 이거. 기선 한번 더. <laughs> 세상에, 이게 뭔 일이야, 이게. 이게 무슨 일이야. 우와, 이거 개쎄 보여. 아! 왠지 모르겠지만 슬슬 화가 나. 뭐지 왜 화가 나지 점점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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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아이쿠>! <웃음> 저 새끼 뭐 하는 새끼야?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화가 나지? 쟤뭐 하는 놈이야?